오늘은 하이퐁 전문가 창하이퐁님을 <laughs> 모시고 깟바섬 투어 갑니다.
네.
자, 창하이퐁님 인사.
Xin chào.
진짜
하이퐁.
Tôi là Trang Hải Phong. Tôi bao nhiêu tuổi? 30 tuổi. Cảm ơn. 베트남 저 쌀국수도 있고.
이렇게 많이 풀 필요가 없. 이렇게 많이 풀 필요가 없었네. 창하나 뭔가 먹을래?
아니 아니 하면서 다 받아 먹는다.
맞는데?
여기로 들어.
아, 나간 거 들어온 거 여기 아니다.
아니 들어온 거. 이거.
아, 맞다 맞다.
아, 커피 아직 안 돼?
아니 아니. 선한 거.
선한 거.
난 거요.
선한 거.
지금 별로 안 덥습니다.
지금 보니까 물이 좀 흘렀네.
그리고 아, 예.
지금 이제 버스를 타고
이게 밴인데 천장이 없어 무섭습니다.
버스 아니고 밴이네, 밴.
LED 등도 달리고 퀄리티가 참 괜찮네. 연예인 밴입니다.
하이퐁으로 갑니다. 하이퐁.
아이폰.
하이퐁?
쏘다.
어디까지 갔다 왔나?
아, 좀 멀더라.
아일랜드 있었나?
어?
아일랜드 있었나?
어.
I have no money. No money, no money.
No money. 네.
$1 please.
현지 영어를 <laughs> 구사하는 창하이퐁. I don't have money.
No money, no money.
진짜.
형님.
오케이. 진짜. 광록이다, 광록이. 광록이. <laughs> 광록이.
카페리 버스.
카페리 버스.
I don't know, I don't know. I don't know.
뭔가 고도는 어떤 데냐면은
아,
<laughs>
여기서 눈티 먹어, 여기서 눈티 먹어.
쌍으로 드디어. <laughs> 바이바이. 진짜. 자, 여기 왜 왔어?
베트남에고 리조트.
이제.
호텔 리조트.
Oh my god. Oh my god.
눈컷이 거기가 좋네.
Oh my god. 라꾸라꾸. <laughs> 라꾸라꾸.
라고.
Your ship, your bed.
우.
리조트 and 스파.
아, 신까만.
까빠 리조트 and 스파.
Towel, beach towel.
비스토.
No, no.
Can I borrow beach towel? 아, 오케이, thank you.
아,
아, 방금 유창했어.
좋아.
해수욕 간다.
어, 진짜네?
파도 졸라 센데.
우와.
어.